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우리가 워킹홀리데이나 뭐 학생비자 이런 걸로 외국을 나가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들어보죠. 어떤 이야기냐? 네가 일해도 돈 뜯기는 경우도 되게 많아. 야, 어떤 이유를 들어서 막 돈을 안 주고 돈을 반만 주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뭐 폭행을 당하거나 이런 얘기들도 사실 굉장히 많이 들어봅니다. 실제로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을까? 저희 세미나에서도 가끔씩 학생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물어보고 합니다. 아, 혹시 저희 해리원정대 세미나 이제 관심 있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를 눌러서 아래 정보란을 확인하시거나 댓글 혹은 해리원정대 유튜브 커뮤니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이야기를 돌아와서 실제로 이런 일들이 발생되어 왔고 그 중에 한 개의 업체가 이번에 호주 정부에 적발이 되었습니다. 한국인이 운영하는 업체였는데 과연 어떤 피해가 있었고 어떠한 조치를 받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주의 한국계 한 초밥 체인이 워킹홀리데이나 취업비자로 일해온 한국인 종업원 등에게 임금을 주지 않았다가 백억 원대 벌금을 내게 되었습니다. 법원은 이 회사의 임금 체불을 이주 노동자를 상대로 한 착취행위라고 판단하였습니다. 호주 연방법원은 지난 오일 현지 초밥 체인 스시베이가 종업원들에게 수년간 급여를 누락하거나 고의로 주지 않는 혐의를 인정해 천삼백칠십만 호주 달러, 한화 백이십삼억 원의 벌금을 부과했다고 호주 에이비씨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또한 법원은 이 회사 소유주인 신 씨에게 벌금 백육십만 호주 달러, 한화 십사억 원을 내도록 했습니다. 스시베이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오 년간 직원 백육십삼 명에게 급여 육십오만 호주 달러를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피해를 본 직원 대부분은 취업비자 그리고 워킹홀리데이로 일해온 한국인이었습니다. 특히 이들 가운데 상당수가 어렵게 돈을 벌거나 경험을 쌓기 위해 호주로 온 스물다섯 살 이하 워홀러들이었습니다. 회사는 직원들에게 초과 근무수당과 휴일수당, 연차수당 등을 주지 않는 방식으로 불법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또한 취업비자 보증을 서주는 조건으로 임금 일부를 떼주기도 하였습니다. 사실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지금 발생을 하였고 실제로 우리가 이야기를 들었던 상황을 우리가 뉴스에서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안타깝게도 실제로 이 제재 조치가 과연 여기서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그 이유는 현재 스시베이는 한 곳, 시드니에 있는 곳 한 곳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모두 폐업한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 꼭 알아두셔야 될 건 모든 한인 사업장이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도 저희가 보면 한인 사업장뿐 아니라 뭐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운영하는 그런 사업장에서도 동일하거나 비슷한 문제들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현지에 도착해서 뭐 호주나 캐나다나 뉴질랜드 같은 곳에 도착하고 나면 영어도 아무래도 처음에 안 되니까 말도 안 통하죠. 현지 물정도 모르죠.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죠. 이랬을 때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당연히 말이 통하는 우리나라 사람, 한국인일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국인 업장에서 비슷한 사례들이 반복돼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겪을 때는 여러분 좀 단호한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로 처음에 나쁘게 해준 사람들이 나중에 좋게 해준 경우는 실제로 잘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조금 일해보다가 아닌 경우는 여러분이 당당히 여러분의 권리를 주장하시던가 아니면 박차고 뛰어나와서 관련해서 내가 받은 불합리한 피해를 여러 기관에 이야기를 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저희가 언제든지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저희 해리원정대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